아유, 아유, 아, 아유, 얘도 먹방. 잠깐만요. 기다려주세요.
도산에서 한다는데? 아, 어우, 잘 됐다. 도산에서 넘어가면 되겠다.
아우, 뜯었다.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샤인머스켓
IC 안 타고 고산에서 강남으로 내려가는
탕입니다.
가는 걸로 바꿔야겠네.
네, 뭔가 민초 맛이 날 것 같죠? 전 반민초파입니다. 먹어볼게요. <gasps> 맛있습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. 샤인머스켓 맛있어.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안 먹어보셨다면 꼭 먹어보세요. 꼭 먹기 부탁드립니다. 로 할 정도는 아니지만 아무튼 선생님이 이런 거 고르라고 하시면 샤인머스켓 무조건 골라야 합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